전기요금 걱정은 누구나 똑같은 마음. 사계절 가가호호 전기요금 잡는 도깨비 애니홈 로스제로.
점점 더 춥고 점점 더 더워지는 한반도. 겨울엔 매트난 난방기구 때문에, 여름엔 에어컨 때문에 전기요금 문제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실 겁니다. 하지만 이젠 로스제로가 있습니다. 새는 전기 다 막아줘서 전기요금이 확 줄어드는 기적을 경험해 보십시오.
한국 경제력 피해, 전력낭비 심각, 가전제품 전력낭비 심각, 온난화 주범 부상. 7, 8월 폭염으로 국민 75.5% 전기요금 증가. 가정집은 기본, 학원, 미용실, 식당, 숙박업소 등 전기낭비 심한 산업용도 얼마든지 언제 어디서나 돈 벌어주는 로스제로. 만약 전력 감소, 전기 절약이 안 된다면 100% 전액 환불 보장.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.
첫째, 꽂기만 해도 전기요금이 팍팍팍 떨어지는 전기 절감기.
하루 종일 트는 겨울 온열 매트, 난로, 거기다 온갖 가전제품들, 여름엔 에어컨까지 가세하면 사시사철 줄줄 새는 전기 요금 폭탄. 이젠 꽂기만 하세요. 꽂는 그 순간 전력 낭비와 방해만 일으키던 고조파가 잡히면서 전기 밸런스가 부드럽게, 전기요금은 down down down.
둘째, 당당한 대한민국 특허 기술, 믿을 수 있는 전기 절감 효과.
서울 국제발명전시회 금상, 특별상 수상, 정부 우수 발명품 우선구매 추천품, 정부 조달청 등록, 휴마크 국제규격 C 등 단수 획득, 전세계 글로벌 수출 제품, 마음 편히 믿고 쓰는 전기 절감기, 돈 아껴주는 로스제로.
집에 전기 제품들이 워낙 많고 점점 늘어나잖아요. 새는 전기만 잡아도 이렇게 전기요금이 줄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하고 기분 좋습니다.
셋째, 가정은 물론 전기를 특히 많이 쓰는 식당, 카페, 학원, 산업용 전기에도 큰 도움이 되는 로스제로.
낭비되고 줄줄 새는 전기, 가게 운영도 어려운 때 전기요금 걱정까지 이젠 NO! 겨울엔 히터, 난로, 여름엔 에어컨, 전기 많이 쓰는 카페나 음식점, 학원, 편의점, 노래방 등등 산업용 대용량도 꼭 로스제로. 현대해상 3억 원 배상 책임보험 가입, 더욱 안심하고 쓰는 로스제로.
몇 번 쓰고 마는 것이 아니라 단 한 번 구매로 이사 갈 때마다 갖고 다니면서 반영구적으로 전기요금을 줄일 수 있는 로스제로, 돈 벌어주는 로스제로 꼭 선택하세요.
닳거나 교체하는 것이 아닌 단 한 번 꽂으면 반영구 전기 절약. 단 한 번 구입하면 평생 전기 아껴주는 가격. 한 달 37,400원, 무이자 5개월 평생 전기요금 걱정 줄고 돈 버는 기분. 진짜 전기가 절약되냐고요? 공인 한국산업기술원의 시험 성적 결과 실제 전력 감소 확인. 관공서, 유명 초등학교, 유명 마트 등에 실제 전기 절감을 위해 설치되어 있는 믿을 수 있는 로스제로.
전기요금 잡는 도깨비 로스제로 써보시면 분명히 만족하실 겁니다.
만약 전력 감소, 전기 절약이 안 된다면 100% 전액 환불 보장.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.
돈 벌어주는 로스제로 꼭 선택하세요.